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아침 맞으셨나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팔고 나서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이 크게 떨어졌어요. 좋은 타이밍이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차트와 구매할 알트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제 비트코인 기술 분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젯밤 시장이 크게 하락했습니다. 제가 판 후 엄청난 하락이 있었어요. 월 14%, 도지 5%, 톤 4.6%, 솔라나 4%, 이더 3.6%, BNB 2.8%, 비트코인 10.8% 하락. 어제 팔았는데 10시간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팔로워 10만 4천 명 돌파했습니다. 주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니스왑 매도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고수라고 부르더라고요. 제가 본 비트코인 패턴이 거의 완성되어 영상을 마칩니다. 경고, 10시간 전에 매도했습니다. 9시간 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팔았는데 10시간 전 매도 후 시장 전체가 크게 하락했어요. 제 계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제 하락 전에 팔아서 계정 잔액은 1089로 거의 그대로예요. 인터넷이 좀 느리네요. 이번 주 10만 하락, 이번 달 14만 상승, 9개월간 35만, 6개월간 거래로 50만 정도 올랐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모두 큰 타격을 받았죠. 어제 설정한 1.50달러 거래가 곧 활성화될 거예요. 이건 제가 어제 설정한 거래들이에요. 솔라나 107, 도지 23센트, 유니스왑 8,060달러, 이더리움 2,500, 비트코인 98,800달러예요. 보시다시피 모든 거래가 거의 활성화 직전이고 큰 폭풍이 몰아치고 있어요. 제가 매도한 후 비트코인이 떨어진 걸 볼 수 있어요. 어제 시간별 상승 쐐기 패턴을 보고 매도할지 망설였는데 그게 거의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상승 쐐기에서 압력이 쌓이다가 결국 무너졌죠. 100까지 떨어졌어요. 하지만 계속 내려가는 것 같네요. 98.798, 97.500, 16에서 거래가 있어요. 4시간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좋아 보이지 않죠. 그래서 큰 지지선이 있는 하강 삼각형이에요. 보시다시피 이 큰 패턴은 하락세예요. 주요 지지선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일봉과 4시간봉에서 주요 지지선은 91K 정도예요.
이것들이 큰 지지선들이에요. 월간, 연간 차트에서 93K도 주요 지지선이에요. K도 강한 지지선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기서 제 거래가 열렸어요. K, 97K도 모두 강한 지지선이에요. 6K까지 갈 것 같지만 97,300에 강한 지지가 있어요. 이게 3BTC 월드는 1.5달러에 주문했어요. 그게 다예요. 또 뭐가 많이 떨어졌나요? 월드에서 큰 하락이 있었어요.
도지, 톤, 솔라나 모두 꽤 떨어지고 있어요. 몇 가지만 살펴볼게요. 비트코인 거래는 97이 가장 안전할 것 같아요. 까지 기다릴 거예요.
더 위험한 거래예요. 손절가 90, 90 아래로 손절가 잡고 추가 매수할 거예요. 위험해서 타이트한 손절 원하면 손절가는 90에 두세요. 97,300에 진입, 93, 900 손절, 코인당 1,600 리스크로 저항선 110까지 8배 수익, 1,600 리스크로 13,600 벌어요. 10배 레버리지면 136,000 더 안전해요. 비트코인으로 할 거예요. 가장 위험하고 안전한 거래는 월간, 연간 지지선에서 93 진입, 92 손절, 저항선까지 이익 실현, 12배 수익 노리고 코인당 1400 리스크로 18,000 벌어요. 10배 레버리지면 180,000. 비트코인에서 이 두 거래 할 거예요. 하락 삼각형 나타나고 있어요. 4시간 차트 보면 97에서 어제 거래 시작했는데 약간 반등이 있었어요. 전날 비트코인 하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어제 매수한 지점을 볼 수 있죠.
보시다시피 56K 이익으로 104에 팔았고 98에 샀어요. 2.5 비트코인을 사서 어젯밤에 10K 이익으로 팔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다시 여기로 내려왔네요. 잘했죠? 이게 매수 지정가 주문을 유지할 거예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자금 조달 수수료는 마이너스고요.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팔았는데 실제로 이 거래를 마이너스 14원으로 마감했어요. 여기에서 더 떨어졌죠. 그래서 잘 된 일이었어요. 실제로 마감했어요. 안 그랬으면 20, 30천 손실이었을 거예요. 계좌는 그대로예요. 주문들은 이미 준비해뒀어요. 보시다시피 이더리움 2900에 주문해놨죠. 가깝네요. 100은 많아서 50으로 할게요. 더 떨어지면 2900에 50 이더리움 더 살 거예요. 10에 있어요. 도지 470, 솔라나 160, 유니 8.60, 이더 2.2900, 유니 21까지 떨어졌어요. 그 하락에서 얼마나 낮게 갔나요? 10까지요? 어젯밤에 여기서 팔았어요. 여기서 사서 저기서 팔았죠. 이더리움 2900이에요. 32더 살까 해요. 더 떨어지면 추가로 살 거예요. 비트코인은 98, 8, 4, 100. 비트코인에 더 많은 거래를 설정하고 싶었어요. 슬로딩이요. 개 하나 97.3 93에 하나 설정했어요. 과 91에 큰 지지선이 있고 97에도 있네요. 에 또 다른 큰 지지선이 있나요?
으로 수정할게요. 977 300으로 3 비트코인에 97400 그리고 934600 C 비트코인에 971 934600에 T 비트코인 그리고 971 91에 3 비트코인 3 비트코인 91에 G 비트코인 933600에 91에 3 비트코인 9329에 G 비트코인 977400에 3 비트코인으로 설정했어요. 이더리움은 2900에 있고 비트코인은 아마 93까지 떨어질 수 있지만 지지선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93, 95도 가능해요.
이더리움으로 넘어가 볼까요? 3000에 가깝네요. 에서 거래 시작할 거예요. 어제 예측 잘했어요. 이더리움 최저가는 28872예요. 하락 삼각형이지만 주요 지지선은 여기 2800이 이더리움의 주요 지지선이에요. 3000에 하나, 2790에 하나 설정할게요. 여기 2700도 큰 지지선이고 그 다음은 여기 2100이에요. 그래서 2100, 602, 200, 2700, 2900에 구매 주문을 넣고 싶어요. 지금 2900에 30 이더리움 주문이 있는데 거기서 반등할 것 같아요. 수정해볼까요? 20, 아니 32더로 하죠. 반등할 것 같거든요. 여기 32더, 2700, 2200에 주문 넣어요. 2700에 32더, 2700에 102더, 4이더, 거래는 2100에 102더, 2700에 102더가 얼마지? 10,000달러 거래면 정상가는 2000이겠네. 이데오 비트 91, 93, 톤당 2080달러. 거래 다 보이죠? 난 지금 거의 현금이에요. 최근 MCRT를 많이 사고 있어요. 여러분도 직접 조사해보세요. 제 생각엔 꽤 과매도 된 것 같아요. 월드도 좀 살까 해요.
달러에 매수 주문 넣었는데 1.69달러에 가깝네요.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패닉 상태니 멈출 이유가 없겠죠. 시장 업데이트입니다. 10시간 전 폭락을 예측한 분들 축하드려요. 우리가 크게 떨어졌죠. 젠장, 난 자고 있었어요. 포지션은 열어뒀는데 느낌이 있어서 25% 청산했어요. 아, 지난 2주 수익 다 날렸네. 형님 대박이에요. 100% 맞췄어요. 제임스님 적중률 미쳤어요. 감사합니다. 나도 주문 낮게 걸어뒀어요. 많은 분들이 맞추셨네요. 이분은 숏으로 71% 벌었대요. 비트코인 88K 기다리는 중이에요. 다음은 70, 80K 상단이에요. 제임스님 예측 그대로네요. 염소라 불리는 이유가 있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제가 유일하게 하락 예측했네요. 어젯밤 그룹 챗에 오셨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모두 천천히 번역할게요. 오늘 인터넷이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요. 필요한데 말이죠.
명의 온라인 시청자 여러분, 대화에 참여하세요. 어제 트럼프가 XRP 논의자들에게 매수됐다는 소문이 있었죠. 이는 모두 최소 2, 3배 이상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논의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설명 온라인 비트코인 패턴으로 영상 마감 거의 완료됐어요. 하지만 이제 조정이 올 것 같습니다. 시장에 많은 공포감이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가입하면 60K 보너스 주요 거래소에서요. 최저 수수료, 최고 유동성으로 거래합니다. 손실 중이라면 청산당하면 Bybit에서 60K 보너스, 최저 수수료, 최고 유동성 제공해요. Bybit 가입 시 60K 보너스, 청산 방지에 최고예요. Weex는 $200 가입 보너스입니다. KYC 없는 글로벌 거래소, 미국, 영국, 호주 $200 보너스, $200 보너스, KYC 없는 글로벌 거래소, 텔레그램 강좌는 제 사이트에서. 탈락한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XRP에 대한 생각 몇 가지 읽어드릴게요. 제임스는 미래를 볼 수 있나 봐요. 맹세코, 나도 DC에 100% 주문 넣었어. 제임스가 맞췄어. 젠장. 난 자고 있었어요. 이 사람 숏 잡았네. 내일 목요일에 롱 들어가면 좋을까요? 방금 영상에서 설명했어요. 숏 좀 잡고 매수 주문도 더 낮게 넣었어요. 거의 때가 됐어요. 텔레그램에서 대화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다행히 그 패턴에서 청산했어요. 어제 시장 마감할까 고민했던 거 기억나죠? 그 패턴 때문에 청산했어요. 고점일 때는 항상 4시간, 1시간 차트로 분석해요. 이렇게 해서 롱 잡을 때였죠. 16에서는 나쁜 뉴스가 얼마나 나와도 비트코인이 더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2022년 바닥에서 비트코인 현물과 롱을 무겁게 잡았죠. 2년에요. 이제 비트코인에 좋은 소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전략적 준비금 트럼프 모르겠어요. 지금은 높아서 105를 못 넘을 것 같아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내일 다시 만나요.